복소수 z에 대하여 이 식의 값이 음수이고 이 두 복소수가 모두 실수일 때 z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지금 여기 i분의 z-z바가 음수라고 나와 있는데요. Z가 뭔지 모르잖아요. Z를 구해야 되니까 z를 a 플러스 bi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z바는요. Z바는 a 마이너스 bi가 되죠. 이때 ab는 그렇죠. 실수 값을 가지겠죠. 자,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요. 이거 미리 구해놓고 할까요? Z, z바 두 개 더하면요. 2a가 되고 z 마이너스 z바는요. Z 마이너스 z바. 여기서 이걸 빼면 실수 부분 없어지고 2bi가 되죠. 그리고 z와 z바를 곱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걸 미리 구해놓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는데 이 값이 음수라고 했어요. i분의 z 마이너스 z바라고 되어 있는데 i분의 z 마이너스 z바 여기 미리 구해놨죠. 2bi입니다. 2bi. 2bi인데 이거 없어지죠. 약분하고 그러면 2b가 되고 이 값이 음수라고 했어요. 이 값이 음수니까 2b가 0보다 작아서 구하는 b는 일단 음수가 나옵니다. 자, b는 음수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 이제 이것들을 구해봐야 되는데 이 두 복소수가 모두 실수라고 했어요. 우리 2 플러스 3i의 켤레는요. 2 마이너스 3i죠. 2 마이너스 3i. 그럼 7의 켤레 복소수는요. 허수 부분이 없죠. 7은 실수잖아요. 그러니까 허수 부분이 없으면 켤레를 만들 때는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는데 부호를 반대로 바꿀 허수가 없으니까, 허수 부분이 없으니까 실수의 켤레 복소수는 그렇죠. 자기 자신이다. 즉 7의 켤레 복소수는 7이다. 이것이 실수니까요. 이것의 켤레 복소수를 구해보면 자기 자신이 나옵니다. 1 플러스 z제곱분의 z. 이것의 켤레를 구해보는데요. 켤레는 바를 붙이면 되잖아요. 이걸 구해보는데 이것은 각각 바를 붙일 수도 있죠. 분모 분자에 각각 바를 붙여야 되니까 이렇게요. 이렇게 되고 이건 또 어떻게 돼요? 이것은 1 플러스 z제곱의 바 분의 z bar 이렇게 되죠. 근데 z제곱의 바하고 똑같은 게 뭐예요? z제곱의 바와 똑같은 게 z바를 제곱해도 똑같습니다. 이것분의 z바. 결론적으로 이것의 켤레 복소수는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이것이 실수니까 이것과 이것이 어떻다? 같다라는 결론이 나오잖아요. 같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조금 이따가 해볼 거고 이것의 또 켤레를 표현을 한번 해봅시다. 1 플러스 1 플러스 z분의 z제곱인데 이것에 바를 붙이게 켤레 복소수잖아요. 그러면 여기 분모 분자에도 따로 바를 붙여서 따로 바를 붙일 수도 있죠. 여기 따로 바를 붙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 이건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1 플러스 z 바분의 이게 z제곱의 바인데 z제곱의 바는 z 바의 제곱과 같다고 했죠. 자, 이렇게 각각 이제 켤레 복소수들을 구했는데요. 켤레 복소수 표현을 해봤는데 이것이 실수니까 이것과 이것이 같고 이것과 이것이 결론적으로 같다라는 이야기잖아요.